안녕하세요. 개원스님 인사드립니다. 중국의 신찬선사라고 하는 그 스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스님께서 계염 스님이라고 하는 분을 은사 스님으로 이렇게 모시고 이제 입산을 했어요. 출가를 하시는데, 이 계염법사께서는 아주 그 부처님 경전을 공부를 이제 하시는 분이에요. 경전을 아주 많이 이제 공부를 하신 분이죠. 이제 은사 스님을 모시고 이렇게 이제 경전 공부를 많이 했는데, 어느 날인가, 아, 이제는 나도 정말 생사가 무엇인가 마음 공부를 하시겠다고 은사 스님을 이제 곁을 떠나가지고 그 당대 큰 스님이라고 하시는 백장 선사 문화에 들어가서 이제 참선 수행을 하시고 도를 깨치셨어요. 도를 깨치셔가지고 은사 스님 계신 그 계현 스님을 이렇게 이제 찾아뵙습니다. 저는 계원이고요. 신찬 스님의 은사 스님은 이제 계현 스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은사 스님이 보니까, 아, 이 상자가 말이지, 이 녀석 뭐 부처님 경전 공부하다 어느 날 도망가다시피 떠나더니 한 몇 년 만에 이제 온 거야. 그래가지고 티프고 그래 싸돌아다니더니 공부 좀 했느냐 이제 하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나름대로 열심히 애쓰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얻은 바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요, 아무것도 얻은 바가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답변 속에는 아주 대단한 그 답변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불가에서 그런 말 하죠. 본래 한 물건도 없는데 무슨 얻을 것이 있느냐 하는 아주 깊은 오묘한 뜻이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나 일반인들이 그냥 들을 때, 그래 뭐 공부하러 간다더니 너 뭐 공부 좀 했느냐, 그러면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이러고 이제 답변하신 거죠, 쉽게 말하면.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 하루는 그 스님이 이렇게 이제 목욕을 이제 하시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찬 스님에게, 야, 내가 저 오늘 목욕을 좀 해야 되는데 저 등이나 좀 밀어다오 이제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신찬 스님이 은사 스님 등을 쓱쓱 이제 밀어드리면서 법당은 참 좋은데 부처가 영험이 없구나 하고 당신 혼잣말처럼 그렇게 이제 흘리는 거예요. 그 이제 이 계연 스님이 실끝 쳐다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부처가 영험은 없어도 방광은 할 줄 아는구나 라고 또 한마디 이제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계연 스님은 당신 제자가 사람이 분명히 뭔가 이야기하는 거는 예사롭지 않은 이야기 같긴 한데 그래도 그냥 흘려 넘겼어요. 그냥 분명히 뭔가 예사롭지 않긴 한 것 같긴 한데 아직은 모르겠거든. 그래 뭐 대수롭지 않게 그냥 흘려 넘겼어요. 그런데 하루는 스님께서 이래 그 경전을 보고 계시는데 마침 벌 한 마리가 방 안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이제 나가려고 막, 응? 날아다니는데 나가지 못하고 그 문풍지에 부닥치기만 하고 부닥치기만 하고 그러는 거예요. 저쪽에 열려있는 문이 있거든. 문이 분명히 한쪽에 열려 있었어요. 저리 나가면 되는데 이 벌이란 녀석이 나가지 못하고 엉뚱한 데 갖다 부딪히고 부딪히고 나가려고 발버둥 치면서 못 나가고 있는. 신찬 스님이 이제 그 모습을 딱 보고 이제 한마디 합니다. 활짝 열려있는 저쪽에 저 문은 마다하고 굳게 닫힌 창문만 두드리는구나. 100년 동안 옛 종이를 뚫어지게 바라본들 어느 때에 벗어날 기약이 있으리요.
100년 동안 이 부처님 경전을 아무리 쳐다본들 어느 때 생사해탈의 이 도리를 알겠는고 하고 이제 빗대서 이제 쓱 그 벌을 빗대가지고 이제 한마디 이제 해버린 거예요. 그때 이제 은사 스님 되시는 그 신찬 스님께서, 개연 스님께서 신찬 스님을 이제 바라보고 한마디 하시죠. 나는 말이다. 내가 내 곁을 떠나서, 네가 내 곁을 떠나서 그 허송세월만 보내다가 돌아왔는 줄 알았는데, 네가 요즘 그 가끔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예사로운 이야기가 아닌 것 같다. 네 그동안 내 곁을 떠나서 어디 가서 뭐 하다 왔느냐 그랬더니, 사실은 제가 백장 선사문화에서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현법사께서는 비록 네가 나를 은사로 해서 스님이 되긴 했지만 내가 그 당대의 도인이라고 하는, 어쨌든 그 시대의 도인이라고 하는 백장 스님 문화에서 공부를 했다면 예사로운 공부를 하진 않았을 것이다. 나에게 불법에 대해서 한마디 일러다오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북을 치고 종을 치고 해서 그 절에 있는 모든 스님들뿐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을 다 이제 모이게 하고, 신찬 스님께서 이제 법상에 올라서 법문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법문하신 내용 중에 한 구절이 신령스러운 빛이 홀로 빛나 인식의 세계를 벗어났으니 참모습이 드러나 문자에 걸림이 없도다. 마음은 물들지 않고 스스로 원만히 이루어져 있으니 다만 망령된 인연만 여의면 곧 부처가 되리라. 이렇게 법문을 하셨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느껴지시는 바 있습니까? 응?
공부를 하고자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이와 어른의 구별이 없습니다. 이것이 공부인의 자세고 공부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삼척동자에게도 배울 것이 있다면 배워야 하는 것이 공부고 공부인의 자세입니다. 입으로는 불교를 이야기하지만 정말 우리가 부처님 가르침을 알고 있는지 모른다면 배우려고 애써야 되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는 영험도 없이 <clears throat> 방광만 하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언제까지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바라보고 계시겠습니까? 저 허공의 밝은 달을 바로 바라봐야 됩니다. 신찬 스님의 말씀 한번 더 드려볼까요? 신령스러운 빛이 홀로 빛나 인식의 세계를 벗어났으니 참모습이 드러나 문자에 걸림이 없도다. 스스로 원만히 이루어져 있으니 다만 망령된 인연만 여의면 곧 부처가 되리라. 여러분 마음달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난의 메아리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 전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함께 부처님 가르침 공부하는 인연 지어주십시오.